원중화소성미청 임중조체루난관 죽영소계진부동 월천담저수무흔. 정원의 꽃은 웃고 있지만 소리는 들리지 않고 숲속의 새가 울고 있지만 눈물은 보이지 않는다. 대나무 그림자가 섬돌을 쓸어도 먼지가 일지 않고 달빛이 연못을 뚫지만 흔적조차 없다. 꽃이 웃는 소리를 듣고 새가 떨군 눈물을 보면 어떤 느낌일까요? 그냥 그런 느낌입니다. 이런 느낌을 어떤 것이냐고 말로 묻는 것 자체가 바로 웃고 우는 느낌을 가로막습니다. 사람의 감각 비중에 시각 정보가 대부분 반을 넘긴다고 합니다. 많게는 80%가 시각 정보로 수용된다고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눈을 감으면 더 많은 것들을 들을 수 있기도 하죠. 현대인들에게는 시각보다 더 비중이 높은 감각이 있으니 그것이 생각입니다. 생각은 감각과 다르지 않나? 하지만 인간의 뇌는 감각이든 생각이든 그냥 똑같이 신호라고 취급합니다. 그래서 일상적인 감각을 조금 막아버리면 실제로 꽃이 웃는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새 눈물을 볼 수도 있습니다. 인간은 그런 경이로운 일들을 생각으로 할 수 있습니다. 대나무 그림자가 섬돌을 쓴다는 것도 생각이고 달빛이 연못을 뚫었다는 것도 생각입니다. 실제로 일어난 물리적 현상은 빛의 차단이나 굴절에 불과할 뿐인데 쓸고 뚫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 생각이 그친 곳, 생각이 쓸리고 생각이 뚫린 곳에서 당신은 정말로 대나무 그림자가 돌을 어루만지고 달빛이 물 위에서 춤을 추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쉬고 보면 쇠나무에서 꽃이 핀다. 있는가? 있는가? 꽤 많은 자라도 실수할 것이고 자유로운 사람이라도 코를 꿰어 끌려다닐 것이다. 말해보라. 실수가 어디에 있는가?
선종의 고칙인 벽암록 47에서 원호는 생각으로 하는 분별을 모두 내버리면 쇠로 된 나무에도 꽃이 핀다고 합니다. 절대 안 되는 것이 된다는 말이라고 생각한다면 아직 쉬지도 못한 겁니다. 자, 생각을 쉬어보세요. 물론 잘 안 되겠지만 해보는 겁니다. 원호의 훈수의 핵심은 쉰다는 것입니다. 숨 쉬는 것은 저절로 됩니다. 그건 그렇게 저절로 쉬게 됩니다. 생각은 저절로 쉬게 되지 않습니다. 거기 실수의 원인이 있고 끌려다니는 이유가 바로 그것입니다. 그렇다고 생각을 억지로 쉬게 하겠다고 하면 거기서 실수하고 끌려다닙니다. 육환이 남전에게 물었다. 승조법사가 이르기를 천지는 나와 같은 뿌리요 만물은 나와 함께 한 몸이라고 하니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대부. 남전이 뜰 앞에 꽃을 가리켰다. 요즘 사람들은 꽃 한 송이 보기를 꿈결같이 바라보고만 있소이다. 원호 스님을 비롯해 시중에 좋은 해설은 많습니다. 사람들이 실상을 못 보고 스쳐가는 하나의 대상으로 사량 분별을 한다. 말에 휘둘려 꽃 한 송이도 제대로 보지 못한다고 말이죠. 하지만 남전이 꽃을 가리키며 대부라고 불렀을 때 상황은 이미 끝났습니다. 대나무 그림자가 섬돌을 쓸든 달빛이 연못을 꿰뚫든 남전이 꽃 한 송이를 가리키든 이미 끝났습니다. 무엇이 끝난 건가요? 당신이 보고 듣고 느끼는 모든 것이 끝났습니다. 거기서 끝나지 않은 것은 모두 거기에는 없는 생각들입니다. 끝난 그 자리를 선은 생각 이전이라고 가리킵니다. 견문각지 비일일, 산하부재 경중관, 상천월락 야장반, 수공벽담 조영한. 보고 듣고 느끼고 아는 것은 제각각이 아니니 산과 강은 거울 속 보이는 것에 있지 않다. 서리 내린 하늘에 달은 지고 밤은 깊은데 누가 맑은 못에 비친 찬 그림자와 함께 할까?
우리는 감각하고 생각하고 행동하는 몸과 마음을 나라고 여기며 삽니다. 크게 문제가 될 것은 없습니다. 다만 그 체험이 원초적이고 영원하리라는 잘못된 믿음까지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내가 보고 내가 듣고 내가 느끼는 것을 줄줄이 엮어 내 생각으로 분별하고 해석하고 판단해 마치 내가 세상을 주재하는 듯 주체적인 행위자로 살아가려 합니다. 달빛 깊은 밤에 조용한 연못가에 가서 바라보면 거기에 나라는 그림자가 물빛으로 울렁거립니다. 대나무 그림자와 당신의 그림자가 함께 같이 섬돌을 쓸고 지나갑니다. 지변 독자좌, 지저 우봉승, 묵묵소상시 지군어불응. 연못가에 홀로 앉았다가 우연히 물밑에 중을 만났네. 서로 보면 말없이 웃는데 그대를 안단 말해도 대답이 없다. 이거 봐, 웃지만 말고 에스프레소 진하게 한 잔 어떤가?